안녕하세요. 스타시티즌 방송 거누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아레나커멘더 중에서 그 squadron battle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2.6이 생기면서 몇 가지만 하다 보니 그 squadron battle과 몇 가지 그 스타마린에서 또 라스트 스탠딩이라든가 안 해본 것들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처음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Squadron battle 같은 경우에는 팀을 one two로, 한 팀, 두 팀, 이게 두 팀으로 나눠서 4명씩 포진을 한 다음에 무작위로 이제 물론 들어왔겠죠. 그럼 와서 서로 이제 그 싸우면서 이제 정해진 시간이 한 17분 정도, 그 동안에 본인이 몇 대 함선을 이렇게 최소화, 그러니까 본인의 함선이 얼마 폭파가 많이 안 당하고 얼마나 많은 함선을 이제 폭발시킨 거에 따라서 순위가 매겨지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지금 미사일을 막 4대씩이나 저한테 지금 집중적으로 포화를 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그걸로 해서 이제 순위를 매겨주고 거기에 대한 REC를 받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하면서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저도 알아야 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무기나 뭐 이런 것들을 쓸데없는 걸 좀 많이 샀어요. 그래서 뭐 잘 사용하지도 않는 게 너무 궁금하니까 쏴보고 싶어서 한번 샀는데 한번 쏴보고 별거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지금 괜히 REC만 굉장히 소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REC를 좀 벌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 싱글 플레이, 그러니까 멀티플레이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사람들과 하기 때문에 민폐가 되는 것 같아서 솔직히 잘 안 해왔는데, 싱글 플레이를 하게 되면 18단계까지 클리어를 해야지만 그 REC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도저히 받을 수가 없겠어요. 그 18단계까지 정말 집중적으로 하지 않으면 18단계를 깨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그거 하면 보통 한 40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뭐 잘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멀티플레이를 해서 뭐 한 중간 정도만 해도 REC는 받게 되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적기가 다행히 저는 지금 슈퍼 호넷으로 가고 있는데, 적기들이 다행히 뭐 머스탱이나 뭐 M50이나 뭐 이런 비행기이기 때문에 비교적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신 쟤네들이 이제 좀 너무 속도가 빨라서 맞추기는 좀 어렵지만, 이제 좀 간단하게 이제 그 이거를 하면서 이제 REC를 버는 목적도 있지만, 아이고 죽었네요. 지금 노렌이라는 분이 적이 아니고 저는 같이 하는 팀입니다. 팀인데 저걸로 저를 쐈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적을 하나를 놔두고 교차되는 데서 쏘다 보니까 적까지 같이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쉴드가 약한 상태에서 맞다 보니까 저렇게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분이 뭐 제가 죽었는지 뭐는지 알 수 있을까요? 옆에 나오니까 혹시 알 수 있겠습니다만 뭐 저쪽에 적군하고 아군하고 같이 쏴버리면 죽게 됩니다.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좀 더 전투를 할 때 쉬운 방법이 아시다시피 2.6으로 패치가 되면서 브레이크라는 게 지금 키가 변경이 됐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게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브레이크는 X키였는데 X키에서 뭘로 변경이 됐냐면 Alt키하고 S나 Alt키나 Alt키의 X, 그러니까 S나 X를 누르면 브레이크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게임 그 전투 도중에 브레이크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키를 여러 개를 쓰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회전을 하는 게 A키잖아요. A키에다가 뭐 다운을 하려고 그러면 그 컨트롤을 같이 누르면 옆으로 돌면서 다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여러 키를 동시에 한 키를 세 개씩 눌러도 그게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 키만 누르면서 싸울 수가 없어요. 이게 브레이크 키가 그렇게 복잡하게 되면 옵션에 가셔가지고 이제 그 마음에 맞는 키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스페이스 키를 브레이크 키로 하고 스페이스 키가 원래 뭐냐, 스페이스 바가 뭡니까? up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Alt 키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건 A 키하고 X 키하고 이제 브레이크 키를 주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거를 왜 많이 사용하냐면 A 키를 누르게 되면 저렇게 옆으로 우측으로 비행기가 적기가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올 때 제가 A 키를 누르면 제 함선이 우측으로 가게 되고 적기는 제 우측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옆으로 지금 다가오죠. 다가오면 우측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이럴 때 속도가 빠르면 확 지나가게 되니까 A키와 X키, 그러니까 A키와 부스터 키를 같이 누르면 우회전이 더 빨리 되기 때문에 저 적기를 내 정면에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부스터 키를 없이 A키만 누르게 되면 적기가 먼저 지나가 버리고 화살표만 남게 되기 때문에 제가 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스터 키를 같이 누르면 회전이 확 됩니다. 근데 이제 부스터 키가 문제가 있는 게 부스터 키를 너무 자주 사용하다 보면 이제 부스터 위에 보시면 밑에 엔진이 있고 위에 이제 부스터 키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부스터 연료를 다 사용하게 되면 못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그때 이제 좀 필요한 게 브레이크 키입니다.
브레이크 키는 좀 위험하긴 한데, 왜냐하면 브레이크는 속도가 우주 전투를 할 때 속도를 줄이게 되면 적기들이 저를 맞추기가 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키는 항상 속도를 줄였다 높였다 줄였다 높였다 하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키, 지금 저 오는 상태에서 A키를 누르는 상태에서 다가왔을 때쯤 한 1000m 미만 요때쯤 브레이크를 딱 써주면 바로 옆으로 틀면 저렇게 그 시야에 적기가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다음에 브레이크를 딱 떼어주면 바로 이제 제속도가 붙거든요. 멀어지면 브레이크를 떼시고 적기가 이렇게 가까워서 옆으로 올 때쯤 되면 브레이크를 같이 잡아주시면 훨씬 맞추기가 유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키가 굉장히 필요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옵션에 보면 키보드를 이제 변경하는 키가 있습니다. 거기에 본인 그에 맞게끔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시다시피 그 부스터 키가 X라면 shift 키도 있지 않습니까? shift 키는 저렇게 열심히 도망갈 때 갑자기 이제 자기 함선 적기가 파손이 되면 도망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때는 shift 키를 딱 계속 눌러주시면 갑자기 순간으로 가속이 됩니다. 145에서 600, 700으로 쫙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때 가만히 이제 그러니까 마우스를 움직이시면 제자리로 돌아와 버려요. 그러니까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shift 키를 쭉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 속도가 딱 되면 빨리 쫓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속도를 줄이려고 할 때 마우스를 살짝 움직이시면 다시 이제 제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좀 위에 보시면 좀 밑에는 항상 그 100%로 쓰고 있는 그러니까 뭐죠? 최대 속도가 이제 호넷 기준으로 이제 145인데 항상 145에서 지금 저는 A키를 누르고 이제 우회전을 하니까 지금 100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럼 옆으로 이렇게 좀 화살표 되는 대로 얘가 이제 빠지잖아요. 이렇게 하면 속도를 순간적으로 줄이면 이제 시야에 저렇게 잘 보이게 됩니다. 그때 이제 저격을 맞추시면 되고, 지금 좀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면 제가 지금 뭘 합니까? 미사일을 lock on을 했습니다. 미사일을 lock on을 한 이유는 지금 미사일도 쏘는 의미도 있지만 멀리 이제 시야에 도망가면 lock on을 딱 해버리면 테두리에 이제 빨간 게 보이기 때문에 적을 맞추기가 더 쉬워요. 그래서 굳이 미사일을 안 쏘더라도 적기가 딱 포착이 되면 마우스 휠로 lock on을 딱 저렇게 시켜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제 뭐 비상시에는 언제든지 또 미사일을 쏠 수가 있으니까 저렇게 lock on을 시켜준 상태에서 옆으로 가면 가도 항상 그 빨갛게 되기 때문에 찾기도 쉽고 쏘기도 쉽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이제 보통 그런 방법으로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게 이제 하나의 좀 조그만 팁이라면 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는 게 이제 A키, 이제 뭐 좌회전 쪽으로 할 수 있지만 이게 손이 저 전투 장면을 보면서 좌회전을 한다는 것까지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어렵기 때문에 항상 우회전을 하고, 지금 시야에 계속 보이잖아요. 이럴 때 지금 그 속도를 보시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브레이크를 완전히 잡아버리니까 마이너스가 되지 않습니까? 이제 좀 더 익숙해지면 커플링 키나 갖고 이제 C키가 있습니다. C키는 이제 우주선처럼 중력이 없어져 버리니까 막 지멋대로 휘어지는데, 이거는 웬만큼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함선이 너무 막 제멋대로 놀기 때문에 맞추기도 힘들고 조종을 잘 하시지 못하고 익숙하지 못하면 그거는 좀 어려운 감이 있고요. 만약에 이제 그 플레이 하시다가 이제 그 뭔지 궁금하시면 한번 C키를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 X에 그 커플링 키가 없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본인이 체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는 가운데 열심히 맞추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정확도 면에서는 마우스가 이제 정확하기 때문에 이제 키보드만 잘 쓰시면 웬만한 전투는 뭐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위쪽으로 돌잖아요. 위쪽으로 돌다가 가까이 좀 오게 되면 브레이크를 잡아서 저 시야를 확보를 일단 먼저 하고, 저 함선이 먼저 지나가 버리게 되면 내가 쏠 수가 없으니까 항상 저렇게 시야를 확보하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서 계속 총을 날리다 보면 저렇게 함선이 폭파가 됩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지금 바로 브레이크를 떼어야 되죠. 계속 브레이크 잡고 서행을 하게 되면 적들이 저를 쏘기가 되게 쉬워요. 저렇게 또 오게 되면 A키를 누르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부스터 키가, 저도 이제 막 긴장되니까 부스터 키를 습관적으로 많이 누르다 보면 저렇게 부스터 키가 하나도 없습니다. 0이잖아요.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부스터 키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겠지만 그거 <laughs> 기다리다 보면 게임 끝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부스터 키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거는 좀 아껴서 쓰시길 게 좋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브레이크 키를 활용을 좀 잘 하시면 웬만한 전투에서도 이렇게 깨지지 않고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우스 이제 포인터 속도는 한 1000 이하 정도로 하셔가지고, 뭐 마우스 보시면 뭐 400이나 800이나 이게 포인터 속도가 있잖아요. 예, 저도 맨 처음에 멋모르고 막 3단계 굉장히 빠르게 했더니 막 우주선이 휙휙 돌아가가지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장 낮은 단계로 해가지고 하면 좀 잘 부드럽게 움직이니까 1000 이하 한 800 정도? DPI라고 하죠. DPI 반응 속도.
한 800이나 요 정도 속도에서 본인이 이제 맞는, 좀 젊으신 분들은 이제 1000 좀 넘어도 상관이 없죠. 저같이 이제 좀 손과 마음, 머리하고 손이 좀 따로 노시는 분들, 분명히 나는 이쪽으로 갔는데 뭐 이렇게 간다든가 이런 분들은 좀 속도를 낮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항상 타입이 저도 같은 타입으로 항상 적이 오면 멀리 있을 때 좀 쏴서, 멀리서 있을 때 한 2000m 되면 그때 쏴서 이제 상처를 입히고, 그 다음에 적군이 올 때쯤 되면 우측으로 틀어서 스페이스바나 부스터 키를 눌러서 시야를 확보한 다음에 항상 그 총 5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CF117입니다. 화력은 약하지만 무조건 쏘다 보면 맞기 때문에 저렇게 바로 지나가죠. 옆으로 확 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속도를 안 줄이니까 저렇게 지나가 버려서, 지나가 버리면 이제 얘는 저기 조종을 잘하는 사람한테 걸리면 저렇게 지나간 다음에 안 보여요. 그래서 제 뒤에서 계속 돌면서 UFO처럼 돌면서, 이게 나는 분명히 막 계속 막고 있는데 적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잘하는 사람 만나면 뭐 어떻게 손 쓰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측에 이제 좌측 위에 보면 호넷이 저도 왼쪽에 쉴드가 없어지고 이제 많이 파손이 됐습니다. 저 상태에서 이제 한 대 맞으면 저렇게 부서지는 거예요. 쉴드가 굉장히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 쉴드를 강화하고 막 엔진을 강화한다든가 총알을 가량 버튼 1, 2, 3 버튼이 활성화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2.6이 패치되면서 이제 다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2대 죽었나요? 네. 요거 그 squadron battle은 제가 보기에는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분 다 지금 4대 4인데 아군이 한 저 말고 한 분인가밖에 안 보이고 두 명은 나간 것 같아요. 나갔는지 안 보이고요. 지금 네 분이 막 공격을 하는데 당연히 적기들이 지금 요거는 뭐야, 머스탱인가요? 네. 비교적 쉬운 적기인데 만약에 뭐 뱅가드나 뭐 저 같은 슈퍼 호넷 같은 세이버 막 이렇게 그런 함선 만나면 한 번 맞추기가 어렵겠죠?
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함선이 좀 많이 부서져 가지고 본인 의지와 달리 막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냥 날개가 부서지고 막 이래 버리니까 조정이 안 되니까 저렇게 막 UFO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제가 조종을 잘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네, 이제 부서졌죠. 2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몇 등 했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총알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로 저렇게 하셔갖고 뭐 하시는 게 편하신 분들은 저렇게 해도 되고요. 두 가지를 다 사용해도 돼요. 고정식으로 하셔가지고 화력 좋은 걸로 써가지고 그냥 한두 방 빵빵 터트리면 그냥 바로 죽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셔가지고 비행기를 왔다 갔다 돌면서 저기에 맞춰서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저처럼 그런 거에 자신이 없으면 아예 그냥 몰빵을 하는 거죠. 117로 몰빵을 해서 5개를 그냥 집중적으로 쏘다 보면 네, 저렇게 폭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쟤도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왔다 갔다 하죠. 굉장히 멀어졌다가 들어갔다가 뭐 순식간에 지금 3000이 넘게 그냥 바로 도망갑니다. 이렇게. 또 죽었네. 아이고. 누구한테 죽었나요? 머스탱인가?
Stand by for reintegration.
이제 시간이 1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1분 동안에.
All systems online.
비행기가 지금 몇 4000인가요? 멀리도 있네. 저도 지금 그 <clears throat> squadron battle을 처음 해보고 지금 제가 저녁에 좀 회식을 갔다 와서 이거를 잠깐 처음 해보는 거라.
Your team won.
네, 이제 끝났습니다. 2등 했네요.
Is victorious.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맞췄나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REC를 이렇게 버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